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다시 살아난 세례요한으로 생각하는 헤롯왕. 마가복음 6장 14절부터 29절 말씀. 예수님의 소문이 널리 퍼져 마침내 헤롯왕의 귀에까지 들어갔다. 사람들은 죽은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그래서 그가 기적을 행하는 이런 능력을 소유하게 되었다 하고 말하였다. 어떤 사람은 그를 엘리야라고 말하고 또 어떤 사람은 옛날의 예언자와 같은 분이라고 하였으나 헤롯은 듣고 내가 목 베어 죽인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하였다. 헤롯은 전에 자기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한 일로 요한을 잡아 가둔 일이 있었다. 그것은 요한이 헤롯에게 동생의 아내와 결혼한 것은 잘못입니다 하고 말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헤로디아는 요한에게 앙심을 품고 그를 죽이려 하였으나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여겨 두려워하며 보호하기 때문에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헤롯은 요한의 말을 들을 때 몹시 괴로워하면서도 그의 말을 즐겨 듣곤 하였다. 마침 헤로디아에게 좋은 기회가 왔다. 헤롯이 자기 생일날에 고관들과 고위 군지휘관들과 갈릴리의 귀빈들을 초대하여 잔치를 베풀었다. 그 자리에 헤로디아의 딸이 들어와 춤을 춰서 헤롯과 참석한 손님들을 즐겁게 하자 왕은 소녀에게 네 소원이 무엇인지 말해보아라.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하고 약속하였다. 소녀가 나가서 자기 어머니에게 무엇을 요구할까요? 하고 묻자 그녀는 세례 요한의 머리를 달라고 하여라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소녀는 급히 왕에게 가서 세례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 지금 곧 제게 주십시오 하였다. 왕은 몹시 괴로워하면서도 자기가 한 약속과 잔치 자리에 앉아있는 손님들 때문에 소녀의 요구를 거절하고 싶지 않았다. 왕이 즉시 사형 집행인을 보내며 요한의 목을 베어오라고 명령하자 그는 감옥에 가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쟁반에 담아다가 소녀에게 주었으며 소녀는 그것을 자기 어머니에게 갖다 주었다. 요한의 제자들은 이 소식을 듣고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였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람의 악한 생각을 미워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헤롯 왕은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하였고 이를 잘못한 일이라 말한 세례 요한에게 앙심을 품은 헤로디아는 자신의 딸을 이용해 세례 요한을 죽입니다. 하나님을 기만하고 자신의 악한 생각을 실행하였던 헤로디아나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자신의 체면을 중요시하여 그릇된 일을 행하는 헤롯 왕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악한 마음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여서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악한 본성과 싸우며 선하고 옳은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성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례 요한이 기다렸던 바로 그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